어, 우리가 그런 거지. 그러니까 필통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필통 안에 들어있는 펜들이 주인공이잖아요. 얘는 집이고
음,
음.
펜이 주인공이고 그 펜을 의인화시키는 거잖아요.
음, 네.
어. 이 안에 펜들이 나는 하나씩 이름을 줘줬으면 좋겠어. 꺼내면서 그 이야기들이 있고 얘가 집으로 들어오면서 편안하게 쉬는 그동안 고생했던 그런 걸로 이야기를 하면
어,
이게 푹신하니까 얘가 고생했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아니 그런 식으로 해서 얼마나 많은 왜 얘가 펜이라 펜이 하는 역할은 나의 인생을 적는 거잖아요.
아,
어,
나와 함께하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꺼낼 때 펜을 여러 가지 갖고 다니는 이유가 있죠.
맞아요.
어, 뭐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각자 역할이 있고 우리 식구들인데 어, 우리 필통을 골라줄 때는 이 펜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그런 필통 이런 거 하면 얘기가 좀 되잖아.
어,
뭐 이상한 애 취급하진 않, 않겠죠. 얘를 의인화 시켜가지고.
아니 그거를 내가 그거를 뭐 평소에 그러고 떠들라는 게 아니라 훈련을 하는 거지 자꾸.
아, 훈련으로.
어,
아, 네.
스토리텔링 하면서.
훈련을 하는 스토리텔링 훈련을 하는 거지.
아, 아,
응. 그러니까 가, 가만히 있다가 우리 공부 겁나게 외우고 이게 아니라는 거야.
아. 아, 네.
아, 상품을 어떤 시각으로 보느냐, 좀 다른 시각으로 보는 사람을 뽑는 거지. 공부 잘하는 사람 뽑는 거 아니에요.
자유롭게 하는 능력.
어, 저런 시각으로 볼 수 있네. 여러분이 좋아하는 쇼호스트는 평범한 쇼호스트에 말할 때 공감되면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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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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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보는 거지.
네, 아니요.
뻔한 얘기하는 쇼호스트 좋아해? 그치? 맞아 그러네 그러네 이런 거 좋아하잖아. 본인은 그런 사람 좋아하면서 그런 사람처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그 평범하게 피티 하려고 그러냐고 왜. 그러니까 우리는 잘못 생각하는 게 자꾸 안전빵으로 가려고 그래. 피티를 안 틀리려고. 우리가 이게 <laughs> 고시가 아니잖아. 고시 시험이. 합격 어떤 사람 뽑겠냐는 거야. 그냥 안 틀리고 고만고만한 사람을 뽑아요? 안 틀리고 고만고만한 사람 다 떨어져요.
맞아, 맞아.
좀 다른 사람을 뽑는 거지. 그 뛰어나봐야 얼마나 뛰어나요, 여러분이. 거기서 거기지. 솔직히 잘해봐야 얼마나 잘하겠어.
맞아요.
기존 쇼호스트 잘할 수 있어요?
아니요.
못해요. 죽었다 깨어나도. 착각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씨제이 지에스 들어가서 삼 년 안에 억대 연봉? 아니, 될 수 있겠다, 억대 연봉. 근데 삼 년 안에 탑이 된다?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네, 장, 장담하는데 언감생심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그거는 여러분이 김태희를 이기는 거 비슷한 거예요.
안 되겠네요.
어, 안 되겠네요.
안 되겠네.
삼 년 안에 안 된다는 얘기야.
어,
십 년.
지금 있는 사람들이 나이를 먹잖아. 그만두면 가능할 거야. 왜? 그들의 지식을 갑자기 못 이겨요. 그들의 경험을.
음,
그래서 오히려 다른 방법이 있어. 마이너나 이런 쪽 뭐 이렇게 빅쓰리 말고 중간급이나 이런 데 가면, 특히 엔에스나 공영이나 이런 데 가면 어, 일단 데뷔를 빨리 시켜요, 거기는.
음.
음. 거기서 메인이 빨리 돼서 인정받아서 오히려 어, 이직을 하는 게 메인을 잡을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이직을 하고. 음.
오히려.
음,
이쪽에서는 내가 그 메인이 되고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는데 이 메이저로 들어가면 메인 잡기가 어려워요.
어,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선배들이 다 잡고 있어요. 옆에 앉아가지고 네 그렇습니다만 삼 년 안 되니까 잘못하면.
음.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사은품 들고서 사은품 소개나 하고 있고.
프로모션.
어, 보잖아, 옆에 있는 애들. 걔들이 못해서 그런 게 아니야. 기회가 안 오는 거야. 선배들이 안 나가니까.
음.
입금은 되나요?
어?
입금은 되냐?
입금은 돼요, 그것도?
입금은 되죠. 근데 큰 돈은 못 벌지.
아, 그죠.
음.
어. 배고픈 거지.
맞아요.
출연료가 뭐 제일 쌀 텐데 뭐. 그죠?
네.
아, 이건 장단점이 있어. 근데 그걸로 어디 나가서 저는 씨제이, 씨제이 현역 쇼스테어로 이제 돈을 벌 수는 있겠지.
음.
음,
어, 뭐 제가 지에스에 다녀요. 뭐 이렇게
아, 예.
투, 투잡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현역예와 어, 현역예와 전직은 좀 다른 거야.
음.
어,
투잡을 해요. 그래서 투잡으로 살아요. 그런 애들은.
음.
행사, 행사 나와요.
음, 행사 뛰거나 뭐 이렇게 기업체 뭐 강의하거나 뭐 이렇게 해서 자기 하기 나름이죠.
브랜드 뭐 가가지고.
그것도 실력. 근데 그것도 못해. 옆에서 그냥 네 그렇습니다 하고 있는 애들도 많고. 어, 어쨌든. 어, 그러니까 내가 잘해야 돼요. 어쨌든 뭐. 잘해야 나가서 알바도 하고 하, 하죠. 그쵸? 어.
네.
우리는 전문직이지 이렇게 아나운서처럼 주는 대본 잘 읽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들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달라요. 우리는. 작가 겸 진행자라고.
음.
대본이 없잖아. 어. 상의를 뭘로 한번 해볼까? 그래, 그거는 왜 썼어? 카카오톡에서 이북 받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카카오톡의 친구 찾기에서 그냥 제 이름 김효석을 검색하시면 플러스 친구가 뜹니다. 채팅방에 클릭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저랑 친구가 된 거예요. 확인 누르시면 바로 친구가 되고요. 아래쪽에 이북 받기라고 보이시죠? 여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바로 다운됐죠? 여기를 클릭하면 또 다운로드가 돼서 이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이거는 화면상에 보이는 거니까 또 다운로드를 한번 더 눌러주세요. 내 휴대폰에 들어와 있습니다. 오비엠 설득 마케팅 팔십 페이지 오프닝 부분까지만인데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앞으로 저랑 친구 되셨으니까 다양한 강좌나 또 자료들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에서 계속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